안녕하세요, 미친오타쿠입니다. 오늘은 블루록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이사기가 왜 블루록에서 넘버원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일. 고른 능력 분배. 이사기는 능력치를 고르게 분배했습니다. 작중 슈팅과 돌파 능력에만 능력치를 몰빵한 바로우나 쿠니가미, 수비의 능력치를 몰빵한 아이쿠나 로렌초처럼 한 분야나 포지션에 국한되지 않고 이사기는 공간인식 능력, 포지셔닝, 돌파, 카피 등 여러 능력에 골고루 두각을 보입니다. 이런 능력들이 이사기를 한층 더 좋은 선수로 만드는 것 같네요. 이. 포지셔닝과 메타비전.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이사기의 주 플레이 스타일은 그의 공간 인식 능력에서 나옵니다. 공간 인식 능력은 치기리가 일 차 전형에서 말한 대로 잘만 사용하면 정말 위협적인 무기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사기가 메타비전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메타비전은 뇌를 계속 돌리며 경기장 위의 상황이나 위치를 읽는 고차원의 능력으로 니코, 이사기, 아이쿠, 카이저 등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사기는 공간인식 능력이라는 원래 가지고 있던 무기와 메타비전이 합쳐져 더욱 예측 불가능하고 위협적인 포지셔닝이 나오는 것입니다. 삼. 다른 선수들과의 합. 이사기는 네오 에고이스트 리그에서 블루록 외 다른 선수들의 어시스트는 받은 적이 없습니다. 쿠로나, 히오리, 쿠니가미, 거의 대부분 이사기와 합을 맞춰본 적이 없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사기는 이런 선수들에게도 편하게 스루패스나 크로스를 받고 골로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사기가 다른 선수들이 함께 플레이하기 편한 선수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런 팀원들과의 좋은 합이 이사기의 득점력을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사. 그 외 모습들. 이사기는 멘탈 또한 오지게 좋습니다. 카이저, 쿠니가미에게 자신의 골을 빼앗겼을 때 분노하지만 금방 가라앉히고 어떻게든 골을 하나 더 만듭니다. 하나 더 말하고 싶은 것은 이사기가 수비 가담을 정말 잘해줍니다. 벌써 피엑스지전에서 린의 슛을 한번 저지하고 샤를에게 패스를 블록, 유버스전에서는 바로우의 슛을 카이저와 저지합니다. 스트라이커, 씨에이엠 등등으로 꽤나 윗포지션에서 뛰는 이사기가 맨 아래 수비 라인까지 내려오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닐 텐데 정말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사기 요이치가 넘버원이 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현재 일 위는 린이지만 언젠가는 다시 일 위 자리를 되찾으리라 믿으며 저는 이쯤에서 물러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